소화불량인 줄 알았는데 담낭의 돌이?
담석이 생기는 기본 원칙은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이 담낭 안에 있는 저장되어 있는데 물에 녹지 않는, 즉 담즙에 녹지 않는 그런 콜레스테롤 성분이 농축이 되고 결정체를 만들어서 크리스탈을 만들어요. 그래서 크리스탈을 만든 다음에 커지면서 담석이 되거든요. 그래서
평소 증상이 없기로 유명한 담석증. 하지만 어느 날 갑작스럽게 복통이 찾아온다면 담석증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또 다른 경우는 환자들이 단순히 체한 것으로 알고 넘기거나 병원을 찾아 내시경을 받아도 특별한 이상을 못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나타나는 급성 복통이 대표적인 담낭의 증상이고, 주로 아픈 부위가 담낭은 오른쪽에 있지만은 처음에 증상이 빠르게 나타날 때는 명치, 가운데 위주로 해서 급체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담석증은 해마다 증가 중인데요. 최근 5년 사이 환자 수가 22%나 증가했습니다. 명확한 원인이 밝혀지진 않았지만 주요 증가 원인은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인해 기름진 음식 섭취가 늘어난 것이 가장 큰 원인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담석증 진단 후에도 증상이 없으면 치료 관찰이 기본이지만 환자에 따라 수술이 꼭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증상이 없는데 수술하는 경우에 있습니다. 담낭벽이 담석에 의해서 두꺼워지는 경우, 담낭에 있는 담석뿐만 아니라 그 안에 용종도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용종도 우리나라 지금 분포를 따진다면 거의 5%에서 7%가 빈도가 높거든요. 그래서 그런 용종이 같이 있는 경우, 또 담낭 기능이 너무 떨어져서 담즙 저장 기능이 없는 경우는 담낭 담석이 있는 환자들이 합병증을 일으킬 확률이 높고 만성화되면 담낭암까지 갈 수가 있어서 담낭 기능이 없는 담낭 담석은 수술하는 게 원칙입니다.
담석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음식은 피해야 하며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건강한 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칫 소화불량, 식욕부진으로 오해해 놓치기 쉬운 무증상 담석증. 정기적인 검진과 전문의의 진료를 통해 무증상 담석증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